그 장료의 유니크 조건을 확인을 해보면 관도전투 맹장전 시나리오 동탁군 편에서 시작, 일정 시간이 지난 후 등장하는 성문 정문 앞에 망루 군병들을 전멸시키고 화살 공격을 중지시키면 귀중품 발견 보고, 단 북쪽 성벽의 붕괴 이벤트가 발생하기 전에 모두 전멸시켜야 한다.
마초군의 기세에 눌려 우리 군이 밀리고 있다고 합니다. 애송이 녀석이 함부로 설쳐대다니.
괄호치고 이걸 어떻게 혼자 하라고.
이란,
쓸데없는 정보를 알았군요.
하필이면
그 관도 전투에서 어... 동탁군 편에서 시작을 하여 일정 시간이 지난 후 등장하는 성문 정문 앞에 궁병들을 전멸시키고 화살 공격을 중지를 시키면 성공. 네, 그리고 괄호치고 이걸 어떻게 혼자 하라고, 네, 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적혀있군요. 참 그 쓸데없는 그 정보를 얻은 것 같아요. 이런 게 바로 공략이죠. 어쨌거나 이천삼 년 일월호 월간 플레이스테이션에 적힌 내용은 그랬습니다. 어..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게, 제가 조건을 달성을 하더라도 그 조건이 달성되었음을 어떻게 알아야 하죠? 작품에 따라서 이미 제가 특정한 아이템을 갖고 있더라도 그거에 또 나오는 경우가 있는 작품이 있는가 하면, 여기는 이미 내가 아이템을 갖고 있어가지고 내가 조건에 달성을 하더라도 그걸 안 알려줄 것 같은데? 이거는 그러니까 그 어떻게 그 달성했는지 안 했는지 그 판단이 안 서는 건데, 네. 뭐 어쨌거나 북쪽 성벽이 무너지기 전까지만 그 잡으면 오케이라고 하니까 일단 그 이벤트를 일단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죠.
전하는 지금 어딘가에 숨어 계시다.
정문이 어디지? 여기네요. 쟤네들을 그러니까 그 전멸을 시키라고. 어, 그러니까 아무튼간에 중요한 건 쟤네들을 갖다가 지금 전멸시키라는 것 같은데. 자, 하여튼간에 당시에 공략을 했던 필자분이 말합니다. 이거를 어떻게 혼자서 하라고. 이거를 어떻게 그 혼자서 하라고.
제 몸에 살 깊숙이 화살이 박히는 소리가 들려요. 심지어는 요거를 또 내가 시야를 내리면 내가 날린 화살이 그 삭제가 돼. 아, 벌써 왔어? 너무 빨리 왔는데. 저 사이에 뛰어들면 괜히 그 아프니까.
이대로는 안 되겠군.
이건 정말 너무한 조건 아니냐? 아니, 그래도 막루 위에 그나마 양심적인 게 두 명씩밖에 없네. 한 세 명씩 있었으면 진짜 그 힘들었겠다.
후군과 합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적은 강하다. 최선을 다하라.
이 화살 구할 필요도 없네. 어차피 여기 그 궁병장이 그 바닥에 떨어져서 죽겠네, 여기서.
후군과 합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
근데 문제는 어디까지 잡아야 되는 거지? 그 업무 범위가 어디까지인지를 그 알려줘야지 내가 이 확실하게 하는데.
더 이상은 무리로군.
자, 떨어졌죠. 어디까지 잡아야지 되는 거야? 어디까지 잡아야지 끝나는 거지? 자, 궁병장 화살을 주겠죠.
더 이상은 무리로군.
아니 진짜 이 공략 필자 말이 정말 확실하네. 야, 이씨. 엄청 정확한 공략이었구나. 어? 야, 이걸 어떻게 혼자서 하라고 말 진짜 바로 나오는데, <laughs> 내 입장에서도.
이대로는 안 되겠군.
쟤는 그 화살이 통과가 되는데 난 왜 안 돼?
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.
야, 이거는 사람 차별이야.
원군이 도착할 때까지 버텨라!
야, 또 어디 있어? 아니, 어디까지지? 여기는 지금 더 망루 없지? 망루 없네. 그래, 여기 이제 더 없어. 다 잡은 것 같은데? 아, 저기 아직 있나? 어, 저기 아직 있군요.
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.
버틸 수가 없다면 발업을 하거라. 아씨, 안 맞아. 자, 일단 지도상으로 봤을 때 더 없어요. 분명히 더 없어요. 지도상으로 봤을 때. 공격정지 해결했는데? 귀중품 나오네? 끝났는데?
이대로는 안 되겠군.
끝난 거잖아. 귀중품 떴네. 아, 뭐야. <laughs> 아니, 뭐 그냥 한 방에 끝나네. 아, 뭐야 이거.
근데 왜 또 귀중품을 갖다가 그냥 바깥에서 좀 먹을 수 있게 해주지? 저걸 굳이 꼭 저런 식으로. 아니, 그보다 이거 또 유니크 아이템 어디 있는 건데? 이건 아닌데? 그 귀중품이면 그 빨간색 상자 없는데? 내가 아까 먹은 그 상자가 그 귀중품 상자가 맞는 건가? 그런가 봐. 그래, 확실하게 이 위치인데 지금 없잖아. 아유, 화살 옆에 있는 저 상자가 맞았나 봐. 아, 뭐 나중에 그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주는 게 그 진짜 그것도 그 나름대로 게임이 발전이 되면서
성벽이 무너지고 있다고. 이럴 수가.
그 편해진 거였구나.
적을 성 안으로 들여서는 안 된다. 인간 장벽을 쌓아라.
아유, 뭐 옛날엔 진짜 그 게임이 정말 그 자비심이 없었네. 얄짤없어.
모니
어!
전하는 지금 어딘가에 숨어 계시다.
야, 닥치고 그 적토마부터 내놔.
전하께서 성 안에 없다는 사실을 눈치채게 해서는 안 된다.
야, 닥치고 적토마부터 내놔. 야, 닥치고 적토마부터 내놓으라고!
절대로 적들을 성 안으로 들여서는 안 된다.
말레라! 그래, 잘했어. 살아받아!
쫓지 말고 이대로 원군을 기다려라.
자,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확인을 해볼 게 있어요. 제가 아까 저기 기역자에 갔을 때 상자가 없으면 그것은 획득한, 어, 제가 유니크 아이템을 획득한 게 맞습니다.
적은 강하다. 최선을 다하라.
근데 제가 다시 가봤는데 상자가 만약에 그 자리에 있으면 이상한 거 먹은 거예요.
지금은 무리로군.
어쨌거나 그 귀중품 상자는 네, 제가 조건을 달성해야지만 등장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 가봤을 때 아까 그 무기 상자가 있으면
과연 여포로군. 조조 따위 두려워할 것 없다.
역시 봉사님은 천하의 영웅이십니다.
뭔가 이상한 거 주워 먹은 거고, 없으면 아까 그게 유니크 상자가 맞는 거예요.
안 되겠.
없네? 아까는 무기가 여기 나왔었는데 지금은 무기가 없네? 이건 또 희한하네. 뭐지? 이렇게나 불친절한 게임이었나? 어, 일단 아까 그 조건 자체는 그 달성을 한 게 맞기는 맞는 것 같군요. 자, 아노부님 어서오세요. 자, 그리고 저의 원래 계획은 그 밑에서 그 빡세게 잡는 게 아니라 여기 위에서 네, 마음 놓고 이제 저격을 하는 거였거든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오면 그렇죠. 여기서 이제 원래 코에이의 기획 의도도 여기서 이제 잡으라는 것이었겠죠. 아마도요. 어, 유저야 일단 엿먹어라 이 소리도 일단 한마디 들어갔을 것 같고, 원래대로라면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다 떨구던지 아니면 다 잡든지 해서 에, 하여튼간에 최소한 여기서 이제 절반 이상은 잡고 가는 게 원래 그 클리어 방식이겠죠. 아마도. 시간이 모자랄까봐 그냥 어차피 그냥 나온 거 그냥 거기서 바로 해본 거였는데, 네. 생각보다 시간이 그 모자르지 않다는 것을 지금 확인을 했으니. 근데 여기서 일단 다 저격은 안 되는 것 같네. 저기 뒤에 아직 몇, 몇 명 더 있을 텐데. 지도상으로 봤을 때 아직 저쪽에 망루가 하나가 더 있나 없나? 아직 더 있나? 더 있나? 야, 결국 몇 놈은 또 내가 직접 저기 가서 그 잡아야 되나 보다. 결국은 내가 이렇게 또 내려와서 지금 잡아야 할 친구가 저기 저렇게 있군요. 내가 왔다. 더 있니? 그래, 저기 있네.
원군이 도착할 때까지 버텨라.
더 있나요? 더 있나요? 더 있나요? 더 있어? 어디? 어디에? 지금 미니맵상으로 봤을 때는 대충 그 궁수처럼 생각되는 애들이 없는데.
버틸 수 없단 말인가?
아, 저기 있구나. 그렇지. 자, 이제 다시 돌아가서
우군과 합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
확인을 해봅시다. 빡세게 이제 뛰어가는 거예요. 아주 빡세게. 아!
더 이상 무효.
어차피 여기 옆에 바로 그 적토마 있잖아.
이대로는 안 되겠.
설마 그 없어진 거 아니겠지?
원군을 기다려라.
도망갔네.
지금은 버텨라.
도망갔어. 야, 이게 말이 의리가 없네. 의리가 없어. 어, 저기 지금 다시 그 상자가 생겼군요. 저게 정답이었던 모양입니다. 이제는 확실해졌어요. 이것은 유니크 무기가 맞습니다. 꼭 미국 같은 데서 하는 그 친자 확인 프로그램 그런 거 하는 것 같아. 당신은 유니크 무기가 맞습니다. 맞아요.
원군이 도착할 때까지 버텨라.
한 건 해결. 이왕 이렇게 된 거 이제 그럼 조조 뚝배기만 그냥 바로 따보도록 하죠.
이대로는 안 되겠.
아군이 생각보다 그렇게 쉽게 발리지는 않고 있으니. 비키거라. 이 말은 이제 제 겁니다.
버틸 수 없단 말인가?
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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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료. 조조까지 가는 길이 저 멀기도 해라. 이래놓고 그 조조한테 육차지 맞아가지고 내 뚝배기가 날아가면 진짜 그거는 레전드야. <laughs> 설마 그럴 일이 있겠어?
이대로는 안 되겠.
근데 다들 너무 진삼 이 편만 편애하시는 것 같아요.
원군은 아직인가?
이것이 방문자 숫자의 약 구십 퍼센트가 삼십 대 이상이라는 힐링레인 채널의 위험인가요?
버틸 수 없단 말인가?
다들 추억이 이십 년 전 거야.
더 이상은 무리로군.
자, 고이덕님 어서오세요.
여기까지.
드디어 도착했다! 내 이놈 조조! 한나라의 역적을 토벌하러 왔노라.
죄송합니다.
대단하군.
운이 함께. 이대로는 안 되겠군. 죄송합니다. 다들 죽지 못해 안달들이 난 모양이군.
빰빰빰빰빰바바바바바바밤. 자, 확인 들어갑니다.
에? 어, 아까 그게 유니크 무기는 맞았는데 이미 다섯 번째 유니크 무기를 갖고 있는 상황에서는 삼 무기를 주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석을 해야겠죠. 어차피 이 편은 뭐 그 무기 슬롯이 그 무기 레벨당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뭐 무기 유니크 무기 막 두 개씩 얻고 이런 게 안 되거든요. 어쨌거나 상자가 없었던 게 생겼다는 것 자체가 그것이 그 유니크 무기가 확실하다는 것이니, 네. 난 틀리지 않았어. 어. 조금 시겁은 했지만.